삼십이 페이지 필수예제 이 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어, 자, 다음이 정의되도록 하는 실수 x의 값의 범위를 구하라고 했는데요. 우리 로그를 풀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로그가 정의될 때에 뭐다? 밑이라는 아이가 영보다 크고 뭐면 안 된다? 일이면 안 된다. 그리고 진수라는 아이가 있는데 그 진수 역시 영보다 큰 양수여야지만 로그가 정의된다라고 했습니다. 자, 그래서 밑 조건은 두 개, 진수 조건은 한 개를 만족을 해야지 로그가 정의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네요. 자, 일 번부터 가도록 할게요. 자, 일 번 보니까 밑이라는 아이는 정상적인 아이고요. 어느 부분만, 진수 부분만 미지수로 표현되어 있기 때문에 조건을 만족을 하는지 안 하는지를 모르겠어요. 자, 그래서 진수만 조건을 만족을 한다면 이 로그는 정의가 될 수 있다란 얘기죠. 자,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라는 진수가 영보다 커야 한다라는 얘기인데 이거 끝난 것 같습니다. 아, 우리 고일 때 배웠죠. 이차함수 이게 영보다 큰지 안 큰지 잘 모르겠다라면 우리 그림을 살짝 그려달라고 했어요. 자, 이차함수의 그래프는 총 세 가지 버전이 있는데 서로 다른 두 점, 서로 같은 한 점, 그리고 만나지 않는다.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, 한 점에서 만난다, 만나지 않는다가 있는데 요 아이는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는 영이 되는 값이 x는 이 하나인 중근을 갖는 그래프이므로 우리 한 점에서 만나는 요런 그래프 판단할 수 있겠네요. 자, 그러면 이 그림으로부터 이 아이가 영보다 크다면 항상 저 로그는 정의가 될 수가 있는데 영보다 크다란 얘기는 영을 기준으로 위쪽에 있으면 되는데 안타깝게 누구 하나 빼고요? 요거 하나 빼고는 다 위쪽에 있네 라는 거죠. 즉 x가 뭐가 아니기만 하면 돼? 이가 아니기만 하면 나머지 애들은 모두 성립하네요. 즉 x가 이가 아닌 모든 실수에서 항상 뭐가 성립한다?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영보다 크다가 항상 성립하므로 이 아이가 정의되도록 하는 실수 x의 값의 범위 다음과 같이 x가 이가 아닌 모든 실수라고 적어주시면 정답 처리가 될 예정입니다. 아, 이어서 두 번째 갈게요. 자, 두 번째는 밑도 진수도 모두 미지수이기 때문에 둘 다 조건을 만족하는지 잘 모르겠어. 그래서 판단 들어가셔야겠죠. 첫 번째 밑부터 들어갈게요. 자, 밑은 영보다 커야 하며 일이면 안 된다라고 했죠. 첫 번째 x가 삼보다 커야 되고 두 번째 옆으로 이항을 해주시면 사면 안 된다.
그리고 두 번째 진수 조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오 엑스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커야 되는데 맨 앞에 있는 최고차항이 음수면 안 된다라고 했죠. 어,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사, 지금 뭐 하는 중이다? 양변 마이너스 일 곱해주는 중이기 때문에 음수를 곱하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요. 인수분해되나 확인해서 인수분해가 안 된다면 아까처럼 요런 느낌으로 확인해 주셔야 되는 거고요. 인수분해되나 확인해 봤더니 엑스 마이너스 일, 엑스 마이너스 사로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게 인수분해가 되므로 우리 뭐 할 수 있어요? 작으면 사의 값에 의하여 x의 값의 범위는 일과 사 사이의 값의 범위를 가져요 라는 걸 알 수 있네요. 자, 그때 우리는 뭐 해야 된다고요? 어, 밑 조건과 진수 조건을 모두 만족을 해야지만 로그가 정의될 수 있기 때문에 수직선의 표현 해주시면 일, 삼, 사가 사용이 되고 있고요. 밑조건부터 갈게요. 삼보다 커야 하며 사면은 안 된다. 그 다음 진수 조건 일과 사 사이다. 자, 요렇게 해주시면 공통곱이 딱 요거 하나가 되겠습니다. 라는 거죠. 그래서 우리 이 번 답 실수 x의 값의 범위는 삼과 사 사이의 값이에요 라고 마무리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일 번 같은 경우 조심하셔야겠죠. 우리 작으면 사이 값, 크면 큰 것보다 크고 작은 것보다 더 작다 인데 다음과 같이 중근을 갖거나 또는 근을 갖지 않아요. 허근을 갖는 경우는 그림을 그려서 판단해 주기로 했습니다. 라고 해서 마무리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아.